안녕하세요, 덕수부부입니다. 저희 어디, 어디 와 있죠?
강천섬이요.
오늘은 백패킹을 하러 왔습니다. 뒤쪽으로 보이시는 곳이 주차장이고요. 네, 가시죠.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강천섬으로 들어가는 도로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강천섬은 평일 연차를 쓰고 평일날 찾았습니다. 날씨가
덥네요.
음, 엄청 덥다. 네, 계속, 어, 계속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추울 줄 알았는데.
와, 오, 멋있어. 저희가 주차장에서 한, 지금 한 십 분 걸었나? 네, 오 분 십 분 걸었는데 이렇게, 아, 멋있어. 이 관리가 엄청 잘 돼 있네. 잔디 광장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여기가. 보시다시피 엄청 멋있습니다. 와, 진짜 높다. 강천섬 안쪽으로 쭉 들어왔더니 와, 여기 은행나무가 정말 멋있습니다. 그 단풍 지면 진짜 예쁘겠다.
음. 저는 매일, 매일 아침 삼십 분 꾸준히 조깅을 합니다.
우와, 멋진데.
강이야?
음, 남한강.
어, 멋져.
나이스.
와.
안녕하세요, 덕수부부입니다. 저희는 강천섬에 왔고요. 들어오다가 강천섬이 엄청 넓어요. 그래가지고 적당한 위치에 텐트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 하시죠.
저희는 강천섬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강천섬이 엄청 넓어요. 그지?
응.
목요일인데 한 열 팀 정도는 캠핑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헬기가 엄청 많이 왔다 갔다 해요. 낮게 날아요, 낮게.
거의 이 근처까지 왔다 갔어요. 무서워.
네, 셰프님, 오늘의 메뉴에 대해서 간략히 브리핑 해주세요.
예, 덕수 부부의 오늘 저녁 메뉴는 원팬 파스타입니다. 하나의 냄비에 다 때려넣고 면을 따로 삶지 않는 채 끓이는 파스타인데요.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예, 원팬. <laughs> 그냥 뭐 없어. 그냥 때려 넣는 파스타인데 우리의 어, 재료를 소개를 하자면 시중에 파는 시판 소스와 스파게티 면, 그리고 집에서 다져온 베지터블.
음? 야채.
한번 해볼게요.
고!
물이 좀 많은데.
끊어야 되니까 한, 한 번?
응?
한 번.
끊어? 그래. <laughs> 다 주워.
알았어, 알았어.
누가 큰 소리? <laughs> 내가 해놓고. 불의 성능이 아주 대단한데? 근데 이맘쯤에 이거를 한 번에 넣어도 상관없어.
음.
어, 잘한다.
음.
끝.
소스 안 넣어?
이따가 좀 이게 응.
조금 더 하면?
그러게 왜 이렇게 이 생각을 못했을까?
한 번에?
어.
근데 뭐 불 수도 있고 사실 잘못하면 오늘 못, 이제 못 쓰는 거야. 맛있어 보여.
음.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어.
다 돼. 스파게티도 되고 짜장면도 되고. 이렇게.
믿을만하게. 어, 좀
다른 거 아까
가스나무 아니 형제나무 채가 그거 많이 쓰거든? 밥을 먹고 났더니 할 일이 없어서 장비 보고 있습니다. 장비.
야전 침대. 이 인용 야전 침대.
이, 이인을 살, 살 필요 없이 하, 하나하나 사면 안 돼? 응?
신혼부부잖아.
그렇긴 한데 이인 야전침대 쓰는 사람들이 있나?
없어. 우리가 선구자가 되는 거야.
붙이면 이인이지.
날이 추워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지금 시월 중순인데 생각보다 날씨가 여기가 더 추운 건지 날씨가 전체적으로 추운 건지 쌀쌀하네요. 그래서 저희는 핫팩 두 개 터뜨리고 자려고 꺼내놨습니다. 평일이라서 강천섬에 사람이 별로 없어서 너무 좋아요. 조용하고 몇 분이 계시긴 한데 띄엄띄엄 있어서
조용해요.
엄청 조용합니다. 약간 좀 비현실적인 느낌이 들 정도로. 졸려? 안녕.
Good night. 어때?
편안하고 아늑해 보여.
매일, 매일 아침 삼십 분 꾸준히 조깅을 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날씨가 추웠는데 핫팩을 두 개 터뜨리고 잤더니 아주 따뜻하게 잘 잤어요.
따뜻하게 잤어.
여기가 강가라서 그렇기도 한 것 같고, 아무튼 결로가 엄-, 엄청 여기 보시면은 텐트가 거의 다 젖었어요. 이렇게 잘 보이나? 여기 보면은 이슬도 맺혀 있고 어쩔 수 없지 뭐.
말리고 갈.
음, 해가 뜨고 있으니까 말리고 가겠습니다. 산책할까?
응.
이곳이 잔디에 앞으로 나 있는 강인데요. 엄청 멋있습니다. 강 쪽으로 데크도 나 있고. 응. 저희가 평일에 와서 사람이 없어서 정말 좋아요. 그치 여보?
네. 조용하고 한적하네.
근데 뭐 여기가 워낙 정말 넓어서 웬만큼 사람이 와도 근데 괜찮을 것 같아.
음.
자리도 많고 안쪽으로도 텐트 치시고 계신 분들이 있구나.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여기 강천섬의 중앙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아, 중앙보다 좀 더 들어오긴 했는데 여기가 지금 갈림길이 이렇게 나 있고, 지 와이프가 있고, 이 길이 제일 단풍이 든다면 제일 예쁜 길일 것 같습니다. 나무들도 크고, 네, 이쪽에도 잔디밭이 이렇게 있고요. 이쪽으로는 화장실 가는 길입니다. 네, 이쪽은 강천섬 안에 있는 유일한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은 사람이 없어서 저희가 갔을 때는 깨끗했어요. 근데 여기 사람이 많이 모인다고 하면 그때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강천섬의 메인, 메인 길입니다. 메인 길. 가운데를 관통하고 있고요. 양쪽으로 넓게 잔디밭이 정말 넓어요. 몇 평? 평수로 따지면 얼마나 될까?
아, 정말 평온하다. 오늘 저희 아치, 아침 식사입니다.
소소해.
간단하게 먹고 나가, 집에 가면서 가는 길에 이쪽은 국밥이 유명한 것 같으니까 국밥 한 그릇 하고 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 가스 워머가 예쁘게 있는데 이혜숙 여사님께서 짜주신 가스 워머예요. 헬리콥터 또?
아침 부지런하네. 이거를? 십만 원.
이렇게.
아니야, 어, 내 거 내가 줄게. 이렇게 할 거야? 음. 오빠 옷을 저거.
스틱 접어주세요.
접었어요.
아, 접었어요? 배터리 없다.
덕수부부 강천섬 이제 철수하려고 합니다.
철수합니다.
덥네요. 어제 추웠는데.
그니까.
나 같으면 안 뛴다. 나 같으면 안 뛰어.